바리스타 커피와 사랑에 빠지다. 이십일 세기사에서 펴냈습니다. 블룸커피 칼리지를 설립한 저자의 베스트셀러 커피 커피의 뒤를 잇는 역작으로 바리스타와 커피 마니아를 위한 최고의 커피 바이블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유럽 스페셜티 커피 협회의 로스터이며 커피 관련 강의, 카페 경영 자문과 분석가로 활동하고 있는 저자의 노하우가 온전히 담겨 있습니다. 바리스타에서 카페 창업하기, 커피의 종류, 로스팅, 맛있는 커피를 만드는 칠 대 공식, 원두 분쇄 및 추출, 브루잉 커피, 에스프레소 추출 실전까지 다양한 정보가 가득합니다. 커피와 바리스타와 카페 세 가지의 매력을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책입니다.